박영훈 기자의 지붕 뚫고 역주행곡 이제
지붕 뚫고
예,
가봐야
역주행곡.
예,
되는데 대한민국 인디씬 숨어있는 이 명곡을 또 오늘 소개하신다고요.
예, 예.
네.
제가 짧게 그냥 살짝 뭐 그냥 잠깐 덧붙여서 얘기를 하면 이번 주랑 다음 주 소개해드릴 이 두 팀은 조만간에 제가 볼 때 한 1년 안에 대박이 날 팀들입니다.
네. 응? 어?
오호, 그런 이야기 잘 안 하는데.
예, 저 진짜 그런데 정말 음원 역주행곡을 통해서 잘 될 친구들이라서.
그러게요. 아.
보통 그 박 기자가 since까지 얘기 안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오늘은 그 저 인디씬의 이제 감성 어쿠스틱 싱어송라이터 이제 레터플로우가 전하는 이 공감과 위로의 노래 그 충분해라는 곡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
예.
레터 플로우?
궁금한데요.
예. 예.
레터플로우.
뭐 예, 레터플로우, 플로우.
레터 플로우라는 거죠. 플로우.
예.
약간 뭔가 랩하는 친구들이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지, 그렇지.
예.
괜히 막.
히스유 템포 오버파미더 추라스 유오너 돈메 샴노 이샤네도 오버파미더 플레이 허겐 미더 대리 술 먹고 대리운전하세요.
<laughs>
<laughs>
예.
와, 이거 뭐예요?
이거는 추라스가 진짜 <laughs> 추라스에서 약간
예? <laughs> 야, 뭐지?
와, 이거 뭐지 진짜.
뭐 어떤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 레터플로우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예. 예, 예.
네.
직접 쓴 편지처럼 이제 노래 속에 가사와 선율이 흐른다라는 이제 의미를 담아서 이름을 지은 건데,
아.
예.
제가 일단 뭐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잘 모르니까 레터플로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네.
그 레터플로우의 이제 실제 본명은 안효성이고 그 볼빨간 사춘기로 대표되는 그 레이블 쇼파르 뮤직 소속으로 그 지난해 그 2014년 싱글 어느 날의 오후로 데뷔를 했습니다.
아.
그 제가 그 몇 해 전 그 레터플로우의 음악을 그 인디와 가요 중간에 놓여 있는 좀 감성주의 발라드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그 지금도 그 평가는 좀 유효하고요. 그리고 특히 그 순수한 외모에 워낙 또 감성적인 노래를 하다 보니까 인디씬에서는 이미 많은 여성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뮤지션이기도 합니다.
네네.
아하.
특히 이 이제 충분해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그 5월 발매된 레터플로우의 그 정규 2집 타이틀인데요. 그 레터플로우의 그 특유의 감성과 그 서정적인 가사가 정말 그대로 묻어나는 곡입니다. 그 기존 발라드와는 좀 차별성이 느껴지는 그 멜로디 라인을 활용하면서도 그 대중성을 또 놓치지 않고 있고, 거기에 또 보컬부터 연주, 곡의 디테일한 구성까지 꽉 찬 느낌의 곡이에요. 개인적으로 저에게 가장 즐겨 듣는 노래 폴더가 있는데 거기서 우선순위에 있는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그 한마디로 이제 그만큼 좋은 곡이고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는 곡이다.
오.
정말 한번 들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강추합니다, 정말.
어허.
예.
오늘 뭐 갑상선 페달을 무지 밟네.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120 나오네.
아, 감사합니다. 예.
버터가 이렇게 쫙 들어가 있는 것처럼 네, 윤활유가 잘 굴러가시는데요.
오호, 좋은데요? 예.
네.
아니, 근데 우리 저 박 기자님이 이야기를 했지만 이제 여성 팬들이 되게 많다고
<laughs>
예, 예, 예.
이야기를 하셨는데, 우리 그 팩트인스타 요쪽 그 스텝 중에서도 엄청 좋아한다고.
예.
아, 그래요?
예.
저도 그분을 알고 시청자분들도 혹시 아실 수 있어요.
예.
그 팩터뷰에서 이제 상자를 이렇게 쓰시고 나오시는 분 계시거든요.
아하!
<laughs> 예.
네네.
아, 태권소녀?
예.
예.
태권소녀, 태권소녀.
그래서 오늘 표정이 유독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
오호.
아.
실제로 그 레터플로우는 그 지난해 그 시스타 출신 그 소유와 완벽해라는 그 콜라보레이션 곡을 발표하면서
그랬어요.
오.
젊은 층 사이에서도 이름을 꽤나 많이, 많이 알렸고요.
예, 예.
그리고 또 탄탄하게 자신의 그 음악적 입지를 쌓아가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이제 예언을 하나 하자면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레터플로우가 앞으로 3년 안에 인디씬을 넘어서 가요 시장에서 빵 터집니다.
음.
정말
오호.
아, 그래요?
인정받는 대형 뮤지션이 될 거라고 제가 예언을 하겠습니다.
어허. 김지영 기자는 어때요? 예.
들어보니까.
네, 대박 예감입니다.
아, 그래요?
저도 지금 이렇게 얼핏 들었는데 약간 성시경 씨의 뒤를 잇는 느낌으로 갈 수도 있지
네.
어허.
않을까. 목소리가 일단 너무 좋아요.
어허.
박 기자님?
너무 감미로운데요?
네? 그쵸, 그쵸.
너무 감미로워요.
진짜 예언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네네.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예, 예.
뭐 사실 뭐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레터플로우의 노래나 이제 이름 이제 익숙해도
네.
음.
평소 목소리 들을 기회는 사실 많지가 않았어요.
아.
어허.
그래서 오늘 그 기회가 마련돼 있습니다.
오.
일단 뭐 레터플로우에게 미리 듣는 역주행 소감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아, 궁금한데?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안효성입니다. 저희 정규 2집 타이틀곡으로 충분해라는 곡은 제가 욕심을 조금 버리고 작곡가분의 도움을 받아서 완성한 곡입니다. 작업을 하는 과정도 되게 즐거웠었고 또 제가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은데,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되게 좋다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유난히 더 기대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기대가 커서인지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정말 멍하니 핸드폰 이렇게 보면서 눈물이 한 방울 또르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엉엉 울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조금 울컥하네요. 그냥 저의 하루를 이렇게 들려주고 싶어요. 저 사람도 이런 경험을 했구나. 저 사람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사는구나. 라는 생각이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음악을 만들고 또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미니 앨범이 11월 8일 날 발매가 됐는데요. 되게 오랜만에 미니 앨범 발매 기념 콘서트를 하게 됐어요. 12월 16일 오후 6시 폼텍웍스홀에서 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분간은 공연 준비에 조금 집중을 할 것 같고요. 공연이 잘 끝나면 또다시 저의 하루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작업에 열중할 것 같습니다.
싱어송라이터 안효성 많이 기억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싱어송라이터 안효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아니 근데 페이스가 이 얼굴
예, 예. 네네.
예.
자체가 발라드 얼굴 아니에요? 그냥 되게 전형적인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그 고등학교 때 보면은 저 교생 선생님, 남 선생님 오셨는데 남자들이 아주 싫어하는 스타일.
네.
예.
아, 그래요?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laughs>
아.
예, 그런 느낌이 좀, 예.
학생들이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아까도 뭐 그 요즘 그 가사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했는데 지금 안효성 씨 그 가사도 충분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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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아팠으니까.
예.
근데 저희 때 발라드는 남은 날 제대면 아무도 없는 곳에.
네.
왜 그랬을까?
뭐 나를 묻어줘, 뭐 이렇게.
뭐 사무치는 느낌이 있었구나.
<laughs> 그때는 그 표현이 가장 그 절절했거든.
옛날에는.
근데 야, 충분해.
아.
많이 아팠으니까 더 와닿네. 예. 아.
뭐 이제 들으셨다시피 이제 그 안효성, 제 이름이 좀
네네.
네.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아, 그 레터플로우가
네네.
네네.
이제 지난 8일에 이제 신작 미니 앨범 이제 나와의 시간들이 행복하지 않았을 너에게를 발매했습니다.
네.
이 앨범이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타이틀곡 사실 안부를 비롯해서
네.
네.
불어온다, 그다음 보고 싶어요, 그다음에 너의 아침, 너의 오후, 너의 밤 같은 정말 강력 추천하는 곡들이 정말 가득합니다.
어.
이
어.
야.
겨울밤에 이 곡을 들으시고 자리에 이렇게 누우신다면 정말 좋은 꿈 꿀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다짐을 합니다.
야, 저도 이 같은 남자끼리 이런 거, 야, 그 뭐 그런 노래를 듣니?
예, 예, 예,
이러거든. 근데 야, 불어온다, 보고 싶어요. 너의 아침, 너의 오후, 너의 밤.
예, 예.
야, 너무 좋네.
어.
예, 그러니까 이 겨울밤에 정말 감성을
진짜.
예.
좀 확 살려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저 달팽이에다가 CD 좀 한번 굴려봐야겠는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너무 좋을 것
네.
예.
진짜 궁금해요.
같아요.
네.
예.
나와의 시간이 행복하지 않았을 너에게 어떤 곡일까요? 과연.
충분해, 너무 아팠으니까.
<laughs> 네.
<laughs>